육억 넘는 주택담보대출, 이제 절대 불가합니다. 갭투자도 대출로는 이젠 아예 막혔습니다. 강력한 대출 규제가 우리 삶에 미칠 영향을 알아봅니다. 요즘 뉴스마다 대출 제한 소식이 쏟아지죠. 한도 육억이 무슨 뜻인지 궁금하시죠? 이제 집을 사려면 내 돈이 훨씬 더 필요해졌습니다. 이재명 정부 첫 부동산 대책. 핵심은 대출 문턱 강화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세금 위주였고 이제는 대출 자체를 틀어막았습니다. 내 집 마련 정말 더 어려워졌습니다. 유월 이십팔일부터 수도권 주택대출 육억 제한 시작. 소득, 집값 상관없이 대출은 육억까지만 허용. 갭투자 다주택 대출 모두 전면적으로 제한됐습니다. 전입 의무전세 대출 규제 한 번에 쏟아졌습니다. 예전엔 소득만 높으면 십억 대출도 가능했죠. 이젠 집값이 얼마든 대출은 육억까지만 나옵니다. 서울 아파트 중위가격 십이억. 이젠 내 돈이 육억 이상 필요합니다. 대출 받아 집 사면 육 개월 내 전입신고 필수. 의무 안 지키면 대출 회수 위험 있습니다. 세입자 전세보증금 끼고 집 사는 갭투자도 불가. 집이 이미 있으면 수도권 추가 대출 영원입니다. 일 주택자는 기존 주택 육 개월 내 처분 안 하면 대출 회수. 생애 최초도 LTV 칠십 퍼센트, 정책 대출도 예외 없습니다. 전세대출 보증비율 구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로 하향. 전세대출도 쉽지 않은 시대입니다. 주담대 만기 최대 삼십 년, 신용대출도 소득 이내만 허용, 생활안전자금 대출 이억에서 일억으로 축소. 이 모든 규제들 유월 이십팔일부터 시행 중입니다. 이제 투자 목적 대출 사실상 길이 막혔습니다. 실거주 외 집 사기도 상당히 어려워졌습니다. 무리한 대출 투자 이제 정말 위험합니다. 내 집 마련 난이도 상승, 조건 꼼꼼히 확인하세요. 혼자 결정 말고 전문가 상담 꼭 받아보세요. 급하게 매수보다 신중한 접근이 안전합니다. 이제 부동산 시장은 빚이 아니라 현금이 중요합니다. 자료 신청은 아래 링크에서 가능합니다. 정보공작소와 함께라면 불안한 시대 든든히 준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